이 쌍놈의 새끼가.
넌 또 어디서 튀어나온 년이야?
감히 내 아들을.
네가 뭔데? 미친년아!
쌍년아?
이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오성급 호텔의 고급 연회장.
이제야 정신 차렸나? 계속 내 발바닥이나 핥으라고.
진작 이럴 것이지. 돈 꽤나 썼네.
아빠, 그놈이 드디어 꼬리 내렸네요.
당연하지. 지난번 당한 망신을 생각하면 내 생일 파티를 열어준다며 싹싹 빌길래 이번 한 번만 봐주는 거야.
마음껏 놀아보자.
본인들이 주인공인 양 파티를 즐긴다. 그 시각 민재는 수빈과 함께 도착했는데
너희 덕에 내가 말년에 호강하네. 고마워.
원장님 덕에 어린 저희가 잘 컸어요.
먼저 들어가세요. 전 잠시 볼일 좀.
잠시 후 단상 위 환갑 축하 현수막을 발견하고
이 새끼가 날 또 엿먹인 거예요.
이 염병할 놈이 저것들 당장 치워. 당장 다 치우라고.
단상으로 달려가는 그때
지금 뭐 하는 겁니까?
감히 형을 조롱해.
이딴 거 너나 처먹어.
연회장이 술렁이기 시작한다.
무슨 짓을 한 건지 아십니까? 당신들이 얼마나 바닥인지 직접 보시죠.
환갑 축하연임을 깨닫고 다들 경악하는데
오늘은 네 형 생일이야. 가족이 먼저지.
어느 또라이가 동네 할망구 생일을 챙겨.
가족, 지난 일은 벌써 다 잊었어요?
말로는 안 통하는구나. 너희들 당장 저놈 잡아.
순식간에 제압당하고 마는데
부모도 형제도 나 몰라라 하는 호로자식. 오늘 제대로 인간 만들어주마.
강제로 무릎 꿇리고
제발 그만해요. 놔줘요.
감히? 하찮은 할망구 따위가?
원장님한테 손대지 마.
오호, 네 약점이 이 할망구네? 그럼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?
샴페인병을 집어드는데 누군가 나타나고
이 쌍놈의 새끼가.
넌 또 어디서 튀어나온 년이야?
감히 내 아들을.
네가 뭔데? 미친년아!
쌍년아?
내 인연 채찍맛 좀 봐야 정신 차리겠구나.
아빠!
감히 감히 나를.
한 번 더. 쓰레기들.
순식간에 상황을 정리하고
원장님, 민재 씨 괜찮으세요? 나야 괜찮아. 이런 집안에서 일이 반듯하게 크느라 네가 애썼다.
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